삼십 일 당신의 뇌는 부자 될 준비를 끝냅니다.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더 이상 돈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삶, 사랑하는 가족과 프라이빗 제트기를 타고 떠나는 여행, 태양이 쏟아지는 부엌에서 요리를 하고 자선단체에 거금을 기부하고도 미소 지을 수 있는 여유. 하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아침마다 느끼는 스트레스와 불안, 목표는 있는데 가는 길은 안 보이시지 않나요? 어느 날 한 아버지가 아이에게 오래된 박스를 꺼내 보여줍니다. 거기에 비전보드라는 글씨와 함께 멋진 대저택의 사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죠. 지금 그들이 살고 있는 집, 그 집이 바로 그 사진 속 집이었습니다. 그 아버지는 부의 해답의 저자 존 아스라프. 이 놀라운 경험을 시작으로 그는 인간의 뇌와 부의 연관성을 깊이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해 해야 할 건 단 하나, 바로 뇌의 무의식 재조정입니다. 그 핵심은 단 삼십 일, 일 단계 선명한 비전 그리기. 막연한 꿈은 현실이 되지 않습니다. 순자산, 연수입, 기부금액까지 숫자로, 이미지로, 구체적으로. 이 단계 강력한 자기 확신 선언하기. 자신을 향해 외치세요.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아직 믿기지 않아도 괜찮아요. 무의식은 반복된 메시지를 결국 현실로 받아들입니다. 삼 단계 긍정기억과 연결시키기. 어릴 적 인생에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 감정에 새로운 믿음을 덧입히는 겁니다. 그때처럼 나는 할 수 있어. 사 단계 시각화 도구 준비하기. 비전보드, 오디오, 자기암시, 그리고 손글씨, 시각, 청각, 촉각을 자극하세요. 특히 이미지, 뇌의 이십오 퍼센트는 시각 정보를 처리합니다.
오 단계 매일 삼십 분 명상하기. 바쁜 하루지만 단 삼십 분 눈을 감고 숨에 집중하고 당신의 비전을 마음속 영화로 상영해 보세요. 끌어당김의 법칙. 당신의 뇌가 진짜 원하는 것을 정확히 알면 그것에 맞는 자원과 기회가 현실에 나타납니다. 잉태의 법칙. 모든 변화엔 시간이 필요합니다. 씨앗을 뿌려놓고 매일 파내지 마세요. 기다림도 성공의 일부입니다. 행동의 법칙. 상상만 해선 부족합니다. 당신의 뇌는 바뀌어가지만 몸도 움직여야 합니다. 매일 작은 행동을 반복하세요. 그것이 씨앗에 물을 주는 일입니다. 지금 당신의 뇌는 무엇을 믿고 있나요? 현실은 힘들다. 신념이라면 이제 바꿔보세요. 오늘부터 삼십 일간 단 삼십 분 명상, 시각화, 자기확신, 그리고 작은 행동 하나. 당신은 이미 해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꾸는 건 뇌, 그리고 삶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첫날이 되길 바랍니다. 나는 바뀌고 있다. 오늘부터, 지금부터 나는 부자다.